여기는요, 장업계 압도적인 금융치료를 자랑합니다. 먼저 계약 초봉이고요. 실적이 쭉쭉 잘 나오니 성과급도 팡팡 터졌다고 하는데요. 24년에 1,500 이상을 받았다. 영끌 초봉이 7천이 가능한 회사인 거죠. 마포구 편이 10만을 돌파했습니다. 이렇게 지역구를 쪼개서 하는 것도 나름 조회수 잘 나오네 싶어가지고요. 오늘은 서초구 편입니다. 일단 대장기업으로는 현대차가 있죠. 양재 본사가 있고요. 강남역 인근엔 삼성타운이 있습니다. 생명, 화재, 증권 본사가 있는 곳이죠. 그런데 대기업은 다들 아시잖아요. 오늘도 역시 여러분들에게 낯선 알짜기업 4곳 추려왔고요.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표를 보실까요? 퇴사율이 80%를 넘어가는 것도 있고요. 2점 초반대 평점도 있습니다. 그런데 초봉만큼은 다들 확실하거든요. 먼저 첫 번째 기업 가겠습니다. 한일시멘트입니다. 요즘 뭐 사실 안 힘든 산업 없습니다. 시멘트 업계 역시 분위기 흉흉편인데요. 환율이 미친 듯이 오르고 있잖아요. 원료 비용이 늘 수밖에 없고요. 건설 경기를 비롯해 전망 수요가 악화되면서 점차 업황이 험난해지고 있는 거죠. 그래도 역시나 1위는 달랐다. 24년 3분기 영업이익 선방을 해낸 건데요. 경쟁사들은 재작년 동기 대비 폼이 좀 떨어졌거든요. 근데 한일시멘트는 5% 되려 늘은 거죠. 매출을 보시면 쭉 우상향이고요. 특히나 영업이익 마진율이 좋은 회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연봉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졸계약 초봉입니다. 보너스는 거의 매년 줬다고 하고요. 23년엔 월급의 200% 정도 줬다고 하니까 영끌로는 5천 후반대 수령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인상률도 괜찮거든요. 대리초 영끌 6천 중반에서 시작을 하고 과장의 경우엔 이렇게 계약 연봉, 성과급 등을 합할 시 7천 후반에서 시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진짜 이게 히트죠. 빅테크도 아니고 제조업에서는 굉장히 드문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루 1시간씩 더 일하고 2주마다 금요일에 쉬는 겁니다. 공짜 연차가 생기는 거죠. 물론 생산직 교대 근무자들은 제외하는 것이지만 서초 본사뿐 아니라 공장 사무직도 시행한다고 하니까요. 괜시리 요런 리뷰들, 요런 리뷰들 달리는 게 아닐 겁니다. 위치도 보시면요, 미친 역세권입니다. 남부터미널역 도보 1분 컷이고요. 건물 외관도 멀끔해 보이죠. 실제 내부 사무실도 깔끔하다고 합니다. 특히나 동료 칭찬도 많은 곳이었죠. 시멘트 업계 내에서 가장 수평적이고 유연한 문화를 자랑한다고 하네요. 사실 뭐 시멘트 안 쓰이는 곳이 없습니다. 1위 기업이라 더 안정적일 거고요. 고용 안정성이 높아 정년도 보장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 채용도 자주 열리니까요. 꼭 기억해 두시고 나중에 맞는 티어가 있다면 반드시 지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한일시멘트였습니다. 다음은요, 논란의 2점 초반대 평점의 주인공. 그런데 특이한 건 안 나갑니다. 보통 이런 기업들 특징은요, 단점은 너무 많아서 직원들이 쓴소리는 하는데 금융치료 덕에 못 나가는 겁니다. 명인제약입니다. 일단 여기는 이가탄 만드는 곳으로 많이들 아실 겁니다. 그런데 사실 핵심 매출원은 CNS라고 중추신경계를 뜻하는데 이쪽 치료제 상품이 굉장히 잘 팔리거든요. 소리 없이 강하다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기업인데 최근 매출 6년간 떨어진 적이 없습니다. 영업이익도 쭉쭉 우상향해서 800억 돌파, 특히나 영업이익률이 미친 거죠. 늘 30% 이상이었습니다. 이러니 단기 투자 자산 포함 현금성 자산이 계속 쌓이고 있는 거고 이익잉여금도 약 5년 만에 2배 가까이 늘었던 거죠. 그래서 돈을 얼마나 주느냐. 대졸계약 초봉 6,300, 대리계약 연봉 6천 중반을 준다고 하고요. 이것저것 다 합하면 영끌 초봉 6천 넘긴다고 하네요. 특히나 영업사원의 경우엔 추가 인센 1비 포함해서 더 받을 수 있을 텐데요. 복지도 있을 건 다 있었습니다. 자녀 학자금 지원에 주택자금 대출도 무이자로 지원하고 있었고 서울에 사옥이 있지만 화성에 본사와 공장이 있거든요. 통근버스도 운행 잘한다고 하고요. 여기 히트는 5년마다 보내주는 전사여행이었습니다. 20년 코로나 때를 제외하고 괌, 일본 등을 다녀왔다고 하고요. 최근엔 또 이렇게 공지를 내렸습니다. 대만 기륭 그리고 일본 오키나와를 크루즈 여행으로 갔다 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서울지사의 경우 마침 한일시멘트 옆 건물입니다. 삐까번쩍하고요. 그런데 깨름직한 게 우리가 아까 2점 초반대 평점을 봤잖아요. 기본 연차 15일 중 12일을 회사가 지정한 날에 써야 한다. 그리고 아직 수기 결제가 잦다고 하고요. 요건 영업직 리뷰인데 문화가 빡세다고 합니다. 의원과 약국 영업을 동시에 맡으니 업무 강도가 센 편이다. 야근 잦다고 하고요. 아무쪼록 장단점이 극명한 회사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돈이 최고야 라는 가치관을 가지신 분들에겐 확실히 괜찮은 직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명인제약이었습니다. 여기는 논란의 퇴사율입니다. 오크가 당최 왜 이런 곳을 알려줄까 궁금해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 제가 잘 설명드리겠습니다. 비나우입니다. 여긴 입사율이 상당한 회사입니다. 끊임없이 채용을 하기 때문인데요. 많이 나가기도 나가지만 미친 듯한 성장을 거듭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즉시 전력이 계속 필요한 거예요. 매출이 뭐 매년 2배씩 늘고 있습니다. 최근 화장품 기업, 그중에서도 중소기업들의 활약이 장난이 아니죠. 보시면 화장품 수출은요, 중소기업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매출 1,000억 이상 메가 브랜드들이 쏙쏙 탄생하고 있는 거죠. 그중에 한 축이 B 넘버즈인으로 유명한 비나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데요. 여기는요, 장업계 압도적인 금융치료를 자랑합니다. 먼저 계약 초봉이고요. 실적이 쭉쭉 잘 나오니 성과급도 팡팡 터졌다고 하는데요. 24년에 1,500 이상을 받았다. 영끌 초봉이 7,000이 가능한 회사인 거죠. 접근성도 우수합니다. 강남역 도보 1분 컷이고요. 조형미가 우수한 GT타워에서 근무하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강남 물가 장난 아닌데 넉넉하게 식대를 준다. 주택자금 최대 1억 무이자 대출에 자사 제품 할인도 가능한 곳이었는데요. 돌아와서요. 아까 그 깨름직했던 거 퇴사율 80% 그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다들 워라밸 워라밸 하는데 여기는 이 워라밸 자체가 불허, 용납이 안 된다고 합니다. 출근 자체를 빨리 한다. 그리고 많은 인원이 9시 이후에 퇴근을 하나 봐요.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긴 합니다. 고도성장기에 접어든 회사고 일감이 많이 몰릴 수밖에 없는 거겠죠. 정말 가치관 차이일 것 같습니다. 내가 장업계에 무척 관심 있고 이 씬 안에서 성장하고 싶다. 여기 비나우만한 곳이 없을 것 같고요. 반대로 좀 가늘고 길게 편하게 회사 다니고 싶은 분들이라면 비나우 최악일 수 있겠습니다. 버티시겠습니까? 런하시겠습니까? 커리어 성장과 더불어 처우만큼 확실한 비나우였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기업, 숫자로만 보면 성적이 가장 우수합니다. 퇴사율이면 퇴사율, 평점이면 평점, 한국무라타전자입니다. 사명에서 물씬 느껴지시죠? 일본계 맞고요. 무라타 제작소라고 전자부품을 만드는 일본 대기업이 있습니다. MLCC뿐 아니라 글로벌 1위 제품을 다양하게 보유한 기업인데 그 기업의 한국 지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이점은 한국 내 생산 기지가 없다는 거예요. 영업 거점으로만 활용하고 있고요. 주요 고객사는 삼전, 엘전 등이 되겠습니다. 비영업직, 영업직 계약 초봉이 다르거든요. 비영업직 4천 중후반대, 영업직 5천 받는 곳입니다.
매출에 상관없이 인센이 나온다. 고정 보너스 준다고 하는데요. 따라서 영업직 영끌 초봉의 경우 5천 중반 준다고 하고요. 연봉 인상률 또한 괜찮다고 합니다. 사원에서 대리, 대리에서 과장, 진급할 때마다 계약 연봉이 1,000 이상 뛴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기업의 특장점은 워라밸입니다. 업무 강도 낮다. 업무 capa 대비 돈을 많이 받는 느낌이라고 합니다. 주일에 재택근무에 유연근무제, 휴가도 넉넉히 주고 있었는데요. 위치는 웃긴 게 또 아까 그 비나우랑 같은 건물에서 근무를 합니다. 21층, 22층을 사용하고 있다고 하고요. 복지도 말씀드리면 먼저 복지 포인트. 직급별 상이하지만 연 200 이상 지급합니다. 잘 나갈 땐 해외 전사 여행도 간다. 그리고 주택자금, 결혼자금, 차량 구입부 등을 저리 사내 대출로 지원하고 있었습니다. 고용 안정성도 높다고 하고 또 이렇게 과장까지 경력 쌓고 타 외국계, 삼전, 하이닉스 등 대기업 이직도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연봉이면 연봉, 워라밸이면 워라밸, 당장 현재를 누리기에도 괜찮고 앞으로 미래를 염두하더라도 괜찮은 직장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마지막 기업 한국무라타전자였습니다. 남부터미널역 인근의 한일시멘트, 그리고 그 옆에 명인제약, 넘어와서 강남역 인근의 비나우, 그리고 그 같은 건물의 한국무라타전자까지 오늘 4기업 알려드렸는데요. 4곳 모두 주기적으로 공고가 뜨고 있습니다. 캐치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관심기업 설정하시면 공고 알람 뜨니까요. 이 기능 꼭 활용해 보시면 좋겠고요. 서울은 이제 마포구, 송파구, 서초구 돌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방도 계속 다루고 있으니까요. 희망지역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조댓구, 네, 조댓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잠깐 10초만 잠깐만. 인터뷰 아니고 연봉 물어보는 거 아니고 광고 잠깐 할게요. 아직도 대학교, 회사 강당, 코엑스에서 채용 설명회 하세요? 요즘 핫한 기업들은 다 캐치카페에서 한다고 하는데 캐치카페와 함께 하시면 상위권 인재, 해외대 인재 등 원하는 인재들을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건 캐치와 상의하세요. 10초 지났네. <laughs> 죄송합니다.